빵! 어? 크기가 커지고 처치가 아니마다 최대 체력 오 퍼센트가 증가합니다. 맛있는데? 뭐야, 세트 룰루? 흥상모독. 그냥 죽어버렸. 그냥 때려. 그렇지. 얘 근데 이게 채취 관여가 최대 두 번이겠지? 이것도? 한 번 살리고 또 하는 건 안 되겠지? 아, 그러네. 이미, 이미 했는데 안 되네. 최대 두 번. 아, 아깝다. 프리즘말 막 뒤집개 이런 거 전부 다 터치가 최대 두 번밖에 안 되는 거. 너무 사기라 그런가? 막아줘. 아, 까비 안 맞았어. <laughs> 오예. 네 번. 심파자 괜찮은데?
왔어! <laughs> 같이 타죽자 임마! 엄청 커지고 있어. 와씨. 된장. 야, 근데 모르고 저게 안 터지냐? 대풀이, 아니. 얘 강심 퀘스트 한번 찾아볼까, 차라리? 강심 퀘스트? 뭐 W 나쁘지 않고. 아, 개 너무 안 돼? 와이씨. 에버지. W 가자. 얘 살짝 빠지면서 한다. 아우야. 미치겠네. 미치겠네, 진짜. 미치겠네, 진짜. 뭐 갈 수가 없네. 아우, 움직이고 싶다, 진짜. 너무 급하게 갔어. 아, 티라이. 아, 근데 강심 퀘스트 안 뜬 거 에바다. 아, reroll권을 열 개나 썼는데. 안 뜨는 판인가 보네. <laughs> 어, 왜 이렇게 빨라? 어허. 이봐. 이러면 안 되는데? 어? 아우, 좀 움직여! 아우.
아, 나 소라카 저거 템을 못 보네. 창공의 서약인지 몰랐네. 와, 근데 이 스킬 딱 했는데 이게 에어본이 좀 더 길어서 그런가? 못 씹네. 이렇게 치고 빠지고는 하면 세트가 진짜 아무것도 못한다. 얘네 잡을 수 있냐? 한 번에 못 잡으면 그냥 터지는데? 이건 살리겠네. 그렇지. 타임 맞춰서 살린. 아이고. 어, 나이스! 이제 숨이 붙는다, 우리. W 이거 짧은 거 좋긴 한데? 지금 W 데미지 몇이냐? 사백. 커져라 하면 좀 더 높, 높아지긴 하겠다. 아, 커져라 해서 사백이야? 아니, 사천이야? 사백이래. 아, 강심 퀘스트가 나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. 강심 퀘스트에 탱크 엔진 이렇게 딱 갔으면 진짜 예쁠 거 아니야. 뭘 좀 모르네. <laughs> 어씨, 얘 그거야? 아, 야, 이거 잠깐만 에반데? 아씨, 이거 개빡쳐.
아니, 저거. 와, 붕 뜨는 거 미쳤네, 저거. 뭔가 기분 나빠. 안 아픈데 기분 나빠. 하늘복십자냐. 오래 싸울 건데 선혈복십자. 요거? 요것도 괜찮아 보이는데? 정행노치 팔십오에 체력도 사십, 아니 사백. 기본 스탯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거기다 이거 밟고 있으면 회복하고. 흡혈도 있지 않나? 어? 어, 흡혈 사라졌네? 아닌가? 흡혈 없잖아. 회복만 생겼는데? <laughs> 미친! 어, 야, 뭐야, 뭐, 붕 뜨는 거 뭐야. 빵! <laughs> 와, 개시원해. 대신, 무한, 무한 감봉치를 얻었다. 연탈한, 한 방 한 방 진심을 담아 때리는 것이다. 강인함?
갖다가 들이대주세요.
나도 그러고 싶지. 쟤네가 주겠냐고. 아우. 빵! <laughs>
야, 잠깐, 너무하잖아. 두 대 맞았는데.
뼈 두 대 맞았네. 아우. 데카이. 이동 불가. 한번 돌려봐. 아, 이거 전멸탄이나 전멸 그런 게 맞으면 좋겠는데. 어? 뭐야 이거.
야, 그냥 스쳐도 아프단다? 이거? <laughs> 막템은 데미지 세게 하는 걸 하니까 어, 그렇지. 모렐라미컨 나이스 고요. 홀로 데미지 팔천? 커더라면 구천 되겠는데? 이게 좁아져서 너네도 어쩔 수 없이 그냥. <laughs> 방심학은 너에게. <laughs> 그래, 커더라면 구천오백이네. 한번 보니까 아까 전에. 신발은 그래도 가야 될 것 같은데 쫓아가려면.
이거 팔고 가갑 가는 게 회 좋아요.
어차피 원콤이.
앙, 앙. 아, 때려줘봐. 아, 근데 투지가 안 차요, 잘. <laughs> 공원 데미지. 와, 설 만피.
더블유딜만 넘.
<laughs> 이러면, 와, 만 오천. 아, 좀 더 때려봐, 야스오야. 좀 채워봐. 아잉. 좀 때려봐라, 얘들아. 어, 쉣. 야, 잠깐만.
<laughs> 그냥 죽일게. 아니, 씨, 어이가 없네. 거기서 길이 딱 막히냐? 어, 와, 잠깐만, 야, 체력 미쳤는데, 지금. 이게 뭐야? 아니, 최대치로 안 쌓여. 아, 이거 투지를, 투지가 다 안 쌓일 것 같은데, 그냥? 어이씨. <laughs> 아, 야, 이거 강심 퀘스트 진짜 나왔어야 되는데. 와, 씨, 너무 아쉬운데? 살짝? 아, 그래도 미친 거 봤다. 야, 근데 이거 세트 개새끼다. 우리 이기면서 가서 이렇게 처치 관여가 많아서 그렇지. <laughs> 개 좋은데? 공격력도 한 구백 대였나? 체력이 높아갖고. 공격력 구백에 못 가졌지만 팔백구십이. W 데미지만 해도 이만. 야, 이게 뭐, 뭔 데미지야 대체. 와, 최대 체력이 이십칠 퍼센트. 도라이네.